한 박재삼. 감나무쯤 되랴 서러운 노을빛으로 익어가는 내 마음 사랑의 열매가 달린 나무는 이것이 제대로 벗을 때는 저승밖에 없는 것 같고 그것도 생각하던 사람의 등 뒤로 뻗어가서 사람의 머리 위에서나 마지막으로 휘두려질까 본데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앞마당에 심고 싶던 늦겨운 열매가 될는지 몰라. 새로 말하면 그 열매 빛깔이 전생에 내 전 서름이요 전 소망인 것을 알아내기는 알아낼런지 몰라. 아니, 그 사람도 이 세상을 서름으로 살았든지 어쨌든지 그것도 몰라. 그것도 몰라. 근데 강의를 듣는데 그 성우가 성우인지 뭔지 이렇게 이 시를 낭송을 했어요. 근데 <laughs> 내가 눈물이 났어. <laughs> 막 참 시가 저는 이렇게 시를 좋아하지 않았어요. 이게 감동이 없어. 뭔 소리인지 도대체가 모르겠더라고. <laughs> 근데 이게 여러 번 읽어보면 뭔가가 조금 오는 것 같아요. 그 뭐지? 저는 이제 그 서정주 시인의 그 뭐지? 문둥이. 내가 거기에 너무 감동했어요. 어쩜 그렇게, 그러니까 문둥이 이야기는 알잖아요. 우리 어릴 때 문둥이에 대한 공포 이야기가 <laughs> 많았어요. 막 애기 잡아먹는다, 뭐한다. 근데 우리 어릴 때 보면 이렇게 거적 쓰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는 솔직히 문둥이라는 생각, 문둥이인지는 몰랐어요. 우리 어릴 때는 그 사람이 이제 그 한센병 환자인지는 몰랐어. 이제 아프니까 거적을 쓰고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본 기억이 있어요. 어릴 때, 아주 어릴 때. 그러다가 언젠간 다 없어졌잖아요. 네, 그때 뭐 저기 하면 뭐 잡혀간다 그래가지고 그 해만 지면 밖에 못 나가고 <laughs> 그랬던 게 있어서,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문둥이가 아기를 잡아먹는다고 그래가지고 저기 아주 막 그 우리 막내 정성스럽게 막 그 잘 보살피고 <laughs> 어디 못 가게 그 24시간 달라붙어가지고 보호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런 이제 지식이 있으니까 이제 문둥이가 이제 아기를 잡아먹었지만 그 서럽게 그 어지러워라 잠을 이제 저기 이렇게 검색하면 안 되는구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아닌데. 뭐. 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. 이렇게 시커먼 이게 이렇게 저기 망토를 이렇게 쓰고 다녔어요. 막 아주 이렇게 절대 제가 기억한 건 그거예요. 어릴 때 우리 동네에 그 동네 그 저기 아니 몬당이라고 이제 이렇게 제몰이라고 있는데 거기 이렇게 여기까지 아니 막 망토를 이렇게 그 왜 서양 영화에 그 여자 막 이렇게 쓰고 다니는 이제 수사들이나 쓰고 다니는 그런 있잖아요. 그거보다 더한 망토를 막 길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도 안 보였어요. 그렇게 쓰고 저기 가는 걸 내가 봤거든. 그러니까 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. 보리밭에 달 뜨면 애기 하나 먹고 꽃처럼 붉은 울음을 밤새 울었다. 이제 너무 그 문둥이에 대한 그 마음을 이제 너무너무 절절하게 표현을 했잖아요. 그래서 참 내가 너무 감동을 했어. <laughs> 아, 저번에 출석 수업하면서 강사가 그 시를 하나 읽으래요. 근데 읽는데 이게 뒷골이 서늘하더라고. 근데 그게 너무너무 아픈 저기 그 잔인한 사연이 있었어요. 어떤 남자가 여자를 사랑했는데 자기 친척이 그 여자는 이제 싫었던 거예요. 근데 이 남자가 이제 이 여자애가 이제 대학 다니다 유학 간다고 하니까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찾아왔대요. 그래서 이제 어디 으슥한 데서 끌어안고 그 신나를 붙고는 같이 타서 죽었대요. 근데 모르겠어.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문득 그게 오는데, 그러니까 그 이 시의 시점이 남자의 시점으로 썼대요. 그러니까 이 남자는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었나, 그렇게밖에 할 수 없나, 그거를 많이 생각했나 보더라고. 근데 그 절망적인 한숨 있잖아요. 그런 게 딱 나중에 이렇게 느낌이 오더라고.
제가 지난번인가 그 지난번인가 그 과제물 하면서 이제 시를 읽고, 근데 제가 잘 그 시 지문은 이제 잘 이해를 못 해갖고 점수는 조금 받았는데, 근데 처음에 읽을 때는 뭔지 도대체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두 번째 필사를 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조금 감이 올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 그거를 여러 번 읽어서 이제 이거를 좀 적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. <laughs> 그래서 끝났어. 아무튼 이것이 제대로 벗는 데는 저성밖에 없는 것 같고. 아니 내가 진짜 이제 어릴 때부터 <laughs> 유난히 똑똑해가지고, 근데 이제 뭐 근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다른 식구에 비해 제가 그렇게 책을 좋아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사실은 책 한 권 없었어. 책이라고 있는 건 이제 어릴 때인지 그렇게 어릴 때는 아닌데 그 족보 있잖아. 한문으로 된 거. <laughs> 근데 한문을 알아요. 그거는 관심 없잖아. 그거 외에는 없었어요. 우리 집에 책이. 근데 내가 기억하기로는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이제 그 친구네 집에를 갔는데 친구네 집에 그 마루에 이렇게 책이 한 권 뒹굴거리 이렇게 굴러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그 집에서 그러니까 그때 동화는 이렇게 두꺼웠어요. 한 그 300페이지 될 거야. 그게 비밀의 화원이었어요. 근데 그 책이 오래됐는지 냄새가 있어요. 그 오래된 책에서 나는 냄새. 저는 그래서 그 책 냄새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근데 그때 그 책에 빠졌던 것 같아. 근데 그거를 그냥 거기 엎드려서 단숨에 읽었어요. 그 책을. 근데 지금도 생생해. 이제 대저택에서 어둠 속에서 이렇게 저 계단 끝에서 울음소리 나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벌어진 화원에 그 한을 이제 그 여주인공이 발견해가지고 거기 이제 갖고 나가는 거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이제 그 아버지하고 <laughs> 이제 딱 아들하고 이렇게 이제 휠체어 탄 아들이 이제 걸으면서 딱 마주친, 장난치며 나가다 마주친 거. 생생하게 기억나요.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도 그건 기억이 나. 아무튼 그래서 나는 참 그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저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냥 어느 곳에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그냥 두루 교양을 갖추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. 뭐 꽃꽂이도 배우고 바느질도 <laughs> 배우고 이제 여자로서 같이 할 것들, 그러니까 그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니까는 두루 교양을 갖추고 싶었었어. <laughs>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돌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기회만 되면 많이는 아니어도 조금씩 조금씩 그러니까는 저기 열심히 열심히 배웠어요. 피아노도 배우고 서예도 배우고. <laughs> 근데 사실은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 붓글씨를 잘 썼어요. 글씨도 예뻐가지고 호랑이 교장 선생님한테 칭찬도 받고. <laughs> 근데 이제 안 쓰니까 이제 악필이 된 거죠. 그래서 지금 <laughs> 글씨 쓰는 게 두려워. 근데 요즘 이렇게 공부하면서 사실은 이제 그 4년을 이제 공부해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쓰는 게 힘들었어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쓰는 게 안 힘들어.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써야 되는 것 같고 사람 습관들이 나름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릴 때 그리고 이제 그 초등학교 5학년, 6학년 때 이제 학급문고라는 게 생겨가지고 거기 학급문고를 그 31권을 다 읽었어요. 6학년 가니까 똑같은 책인데도 다 읽었어요, 또. <laughs> 그게 조선왕조 500년사 다 역사책이었어요. 삼국사기, 삼국유사, 뭐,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책이었어요. 그거를 2년을 그냥 두 번 다 읽었어. <laughs> 아. 그때 이제 그래서 제가 5학년, 6학년 때 다독상을 받았어요. 근데 6학년 때인가 이제 그 뒤에 있는 책 다 읽은 사람, 그러니까 저 혼자 손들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열 몇 권인가 스물 몇 권 읽은 애가 하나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좀 한을 벗으려고 하니까 문재인이가 나한테 한을 또 <laughs> 덜컥 심어줬어. 근데 이 한을 계속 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이거는 토해내야지. 그래서 이제 그 조만간 토해내야죠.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. 제가 이거 진짜 이 그 공부에 한을 푸는데 몇십 년이 걸렸잖아요. 그거는 사실은 이제 가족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거는 내가 그 사람들한테 요만한 연민을 가질 이유도 없고 저기도 없어요. 저는 내가 그 사람들을 용서할 이유도 없고 가만히 있는 사람을 이렇게 그 처참하게 짓밟으면 그 사람들 용서해줘야 돼요? <laughs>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그러니까 용서하면 그들은 그게 자기들이 잘난 줄 알아요. 그 누구지? 안민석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.
어제의 죄를 용서하는 것은 내일의 더 큰 범죄에 대해 용기를 주는 것이다. 이건 참 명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놨어요. 저기 <laughs> 메모해놨어요. 솔직히 그동안 검찰, 판사들이 잘못한 거 처벌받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일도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반드시 처벌을 해야지 하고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짓을 못하게 해야 돼요. 그리고 그런 짓을 했을 때는 처벌받는다는 걸 인지시켜야 돼요. 그들이 하나님은 아니거든. 그들이 절대자는 아니에요. 그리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도 아니야. 민주주의야. 민주주의 안에 법치주의, 입법주의, 행정주의가 있는 거예요. 그거를 그들은 알아야 돼. <laughs> 네. 이제 좀 이제 자야 될까? 약간 머리가 멍해지, 어지러우려고 그래요. 아니 좀 사실은 이제 오후에 5시쯤 일어나서 피아노 조금 치고 이제 8시에 무슨 뭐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이 그걸 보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보다 말았어요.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는데 졸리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냥 여기 부엌, 저기 화장실, 저기 그 부엌 방 불 다 켜놓고 잤어요. 잤는데 3층 여자가 1시 몇 분인가 뭐 하고 막 우두두두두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살짝 깼어. 근데 이제 막 그러고 나서 한 조금 있다가 막 저기 뭐지? 이제 물을 막 폭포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깨버렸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공부하는데 지금 여기 시창장에서 이거 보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아니 그리고 그 전에도 자꾸 눈물이 날라고 그래서 내가 아까도 좀 썰 좀 풀었었거든요. <laughs> 끝. <laughs> 자꾸.